우리 다올데이즈의 응원 한마디 해주세요.
김서율.
뭐라고? 김서율? 김서율 누군데? 내려! 다 내려! 필요 없어!
지금 나갑니다.
아, 그냥 간다.
아, 지금 나가요.
빨리 나와. 10초 셀 거야. 10, 9, 8, 7, 6, 5, 4, 3, 2, 1.
바꿔 바꿔 이제 바꿔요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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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뺏겠다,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미용사 최유지.
아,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럼요. 하위. 아, 너무 요즘에 이렇게 인사해요.
하위는 뭐야?
하위 이렇게.
하위가 뭐야?
그냥 hi를 하위 이렇게 인사해요. 언니도 해야죠. 나 미용사를 미블리 이렇게 해야 돼요. 카메라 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나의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얘기 한마디. 와꾸가 안 돼. 자꾸 와꾸 수정한대.
뭘 수정하는 거야?
유튜브 친구들 안녕. 머리 개떡 졌네.
아, 그래서 빨리 내 유튜브 채널 응원 한마디 해줘, 빨리.
자, 여러분, 다올TV예요? 뭐예요, 이름?
다올데이즈.
다올데이즈? 다올데이즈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미용은
자, 인사해주세요. 안녕. 리더. 슬램 리더. 유저 너 부르는데? 빨리 가. 유지씨, 어디 가세요?
네, 지금 커피 좀 받으러 갑니다.
아, 네. 유지씨, 근데 왜 저 5명 중에서 혼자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제일 어리거든요.
아, 야, 한 방울도 흘리면 알지.
아,
빨리 좀 올라가.
막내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
저는 평소보다 퇴근을 조금 일찍 하고 오늘 중요한 곳에 가려고 해요. 저희가 22일 날 플리마켓을 하거든요. 그래서 물품 체크를 하기 위해서 오늘 아주 핫한 곳을 방문하려고 합니다.
귀여워. 날라다녀.
또 있어요? 이거 말고? 박스?
아니, 이게 다야.
이게 끝이에요?
잘 넣었어.
진짜 다 옷이다.
아니야. 옷도 있고, 다 옷이고, 목걸이도 있고.
오, 너무 예뻐.
대박.
대박.
핀이고, 부츠.
이 택 작업도 다 하셨네요?
어느 정도 했어. 이거 하네스.
대박.
그리고 밑에는 내 게스타일부 약간씩 좀, 약간 스크래치나 얼룩 약간 있는 거.
네, 판매하기 좀 어려운 B급 상품?
나도 하나 사갈래.
<laughs> 많이 준비하셨나요?
저요?
네.
저는 나름대로 준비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이 박스를 보니 세 발의 피부네요. 너무나 나노입니다.
박스 만들 정도는 되나요? 조그만 박스라도?
신발 박스?
살롱 도착! 간판이 너무 예쁘다. 예뻐. 안녕하세요. 윤쌤 출근 안 하셨어요, 아직?
네, 아직 안 왔어요.
아, 그렇구나. 몇 시쯤 오세요?
이제 좀 이제 오지 않을까요?
아, 그래요?
원장님 오셨다.
어서오세요. <laughs> 네, 여기요.
뒤에 됐어?
이거는 이거 확인을 해볼게요. 강아지 옷이랑 이거 슬링백. 저는 지금 내일 있을 그 플리마켓 때문에 학교에 부스 설치하러 전날 왔는데요. 부스 설치를 얼른 하고 집에 가서 빨리 자야 되는데 지금 퇴근하고 와가지고 7시 넘었어요.
빨리 갔다 얼음도 사야 되고.
자, 수고하셨습니다. 지연아. 네? 찐빵
제가 먹을까요? 가져가실 거예요?
네가 먹으려고 사온 거겠지.
윙 실장님들이세요.
역시 프로신가 봐요. 역시.
이것이 바로 다올의 짱.
마지막에 나온 사람 불 끄세요. 지연아, 너무 익숙한 거 아니야? <laughs>
붕어빵이랑 교환하실래요?
아, 싫어! 어머, 야옹이다.
우와, 멋지다.
<laughs> 미지의세계.
고고.
<laughs> 아, 시장인차 지하에 있어요?
어디 가세요?
<laughs>
치마도 한번 해주세요.
폴바셋 갈까? 아니면 스타벅스 갈까?
폴밭에 맛있는 거 있어?
밀크티!
말고. 아, 패션 후르츠 같은 거 파는 데 없나요?
험청.
<laughs> 감성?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안녕.
가세요.
빠빠이.
잠깐만.
야, 망년회 때 보자.
잘 쓸게요.
안녕.
망년회 전에 또 올 거예요.
알았어.
<laughs>
안녕.